사람 되는 공부, 돈 버는 공부. 사람 되는 공부는 이웃을 위한 공부, 이웃과 함께 즐겁다. 돈 버는 공부는 나를 위한 공부, 혼자 편안하다. 지금은 돈 잘 번 사람 이야기만 있고, 있, 있고 부자가 영웅이다. 좋은 사람 이야기는 완전히 사라졌다. 가난한 이웃은 슬픔이다. 사람이 먼저 돼야 됩니다. 사람이 먼저 된 후 돈을 벌어야 됩니다. 그래서 돈 버는 공부를만 하고 사람 되는 공부를 하지 않으면 반드시 실패합니다. 사람이 되는 공부를 하는 것은 이웃과 함께 즐겁다는 뜻입니다. 이 세상이 올바, 좋아지거나 내 주변 사람들이 재밌게 사는 것은 바로 내가 사람 되는 공부한 결과입니다. 사람 되는 공부를 한 사람은 이렇게 삽니다. Each share time is other and help other and doing real love other. 이웃과 함께하고 이웃을 도와주고 이웃을 참 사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람 되는 공부입니다. 사람 되는 공부를 한다는 것은 정을 느끼는 겁니다. 사람 되는 공부는 미운 정, 고운 정, 부부의 정, 부자의 정, 그리고 이웃 사촌, 뭐 이런 것이 사람 되는 공부의 결과물입니다. 돈 버는 공부는 열심히 돈 버는 성공에, 성공을 지향하는 사람, 성공을 지향하는 공부는 결국 그, 그 결과가 이웃과가 되는 게 아니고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이 자신을 위한 공부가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기 위해서는 내가 나 자신을 위해서 집중할 때도 있지만 이웃과 함께 살아서 이웃과 함께 산다는 건 정을 느끼면서 사는 거거든요. 그건 재미거든요. 그러니 먼저 이웃과 함께 살고 내가 좋은 사람이 되면 내 주변에 많은 좋은 주변 사람, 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질 겁니다. 그러면 내가 좋은 사람이면, 내 주변 사람이 좋은 사람이면 그럼 나는 안 좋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시작은 나로부터 했지만 결국은 나도 많은 좋은 사람들과 함께 살게 되니 결국 나도 좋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 사는, 사람 되는 공부를 먼저 해야 되는 뜻입니다.
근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은 사람 되는 공부할 수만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먹고 사는 문제, 아, 자식 교육 문제, 여러 문제에서 문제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 되는 공부도 해야 되고 돈 버는 공부도 해야 됩니다. 자, 이 세상에서 안전하고 안정되게 그리고 든실하고 든실하, 튼, 튼튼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사람 되는 공부도 했고 돈 버는 공부도 한 사람입니다. 결국은 돈을 벌어서 어디에 쓰는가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 사람 되는 공부를 하지 못하면 돈을 벌어서 오직 자기만을 위해 쓰고 돈을 벌어서 계속해서 물건을 사고 하는 그렇게 삽니다. 돈이 필요 이상이 많아지면 정신은, 정신은 혼미해지면서 그 사람은 결국은 돈에 치여서 살아 죽게 됩니다. 결국은 우리가 돈을 벌어서 어디에 쓸 수 있냐, 돈을 벌어서 가치 있게 쓸 수 있냐, 돈을 벌어서 즐겁게 쓸 수 있냐, 이 문제는 사람 되는 공부가 받쳐줘야 됩니다. 우리는 그렇습니다. 사람 되는 공부는 바로 인간의 정을 느끼는 공부고, 돈 버는 공부는 바로 돈을 벌기 위한 공부입니다. 우리는 이제 조금은 돈을 버는, 벌었고 또 어쩔 때 필요 이상 돈도 가지고 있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사람, 사람 되는 공부를 등한시했고 돈 버는 공부만 열심히 했습니다. 여러분, 그 결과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 어떻습니까? 사람과 사람이 살지 못하고 그래서 늘 애로워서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이 아닌 동물과 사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근데 동물과 사는, 살아서 어느 정도로 좀 뭔가 사람과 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갈증은 풀 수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사람과 사람의 정을 느끼는 그 재미보다 동물과 동물의 재미도 그 재미가 느낄 수가 없습니다. 매우 중요한 것은 사람과 사람이, 사람이 되는 공부를 해서 정을, 사람의 정을 느끼고 산다는 것, 그것만이 유일한 방, 일상에 재밌게 살고 즐겁게 사는 이유, 이유이고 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인간은 정을 느끼지 못하면 외롭고, 정을 느끼지 못하면 외로워서 끊임없이 외로움, 외로운 고통 속에 느끼다가 정 느끼고 활발하게 살고 가족들과 함께 살고 이웃과 함께 사는 그런 사람들보다 정을 못 느끼고 외롭게 사는 사람 더 빨리 우주 밖으로 밀려납니다.
우주가 원하는 것은 인간이라면 인간은 정이기 때문에 인간끼리 정으로 서로 뭉쳐 살기를 원합니다. 인간이 동물과 살기를 원치 않습니다. 동물은 동물과 살아야죠. 인간의 인간의 문제 미해결로 인해서 동물을 자기 인간 영역에 끌어들어서 그 동물의 인생을 황폐화시키면 어쩌게 되는 것입니까? 다시 한번 제가 지금 이야기하고 주제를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되는 공부, 돈 버는 공부, 사람 되는 공부는 이웃을 위한 공부, 이웃과 함께 즐겁다. 돈 버는 공부는 나를 위한 공부, 혼자 편안하다. 지금 돈 잘 번 사람, 돈 잘 번 사람 이야기만 있고 부자가 영웅이다. 좋은 사람 이야기는 완전히 사라졌다. 가난한 이웃은 슬프다. 이 세상은 사람 되는 공부를 하고 돈 버는 공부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 되는 공부는 정을 쌓는 공부고 돈 버는 공부는 몸, 몸을 살리는 게 살아야 됩니다. 몸 필요한 영양분도 먹어야 되고 맛있는 음식도 먹어야 되고 몸이 잘 곳이 좋아야 되고 몸에 필요한 어떤 옷도 멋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고 사람끼리 정을 느끼며 살고 사람끼리 서로 돕고 서로 함께하고 서로 돕고 서로 참사랑하고 사는 그 기쁨을 느끼기 위해서는 사람 되는 공부를 해야 됩니다. 내가 그러한 사람 되는 공부를 하지 않으면 내 주변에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내 주변, 내 찾아온 사람에게 늘 함께하고 도와주고 참사랑하지 못하면 내 사람들은 날 찾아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주제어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사람 되는 공부, 돈 버는 공부. 사람 되는 공부도 하고 돈 버는 공부를 해서 몸도 좋고 영혼도 좋은, 사람 되는 공부는 영혼이 즐겁, 즐거운 거니까요. 정은, 정은 영혼이 느끼는 거고요. 사람끼리 서로 정으로 똘똘 뭉쳐 살게 되면 각자의 영혼들이 강해져서 이 세상에 함께 살다가 우러오면서 갈 수 있으니까요. 사람이 되는 공부는 영, 영혼을 위한 공부고 돈 버는 공부는 몸을 위한 공부입니다. 몸도 건강하고 영혼도 튼튼한, 영혼도 건강한 그러한 밝고 희망차고 재밌게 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 되는 공부를 해야 되고 돈 버는 공부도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감사합니다.